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힘들고 어려운 일을 당하지 않으면 참 좋을 것 같아요. 그것이 내 실수였던, 아니면 또 내 실수가 아니고 자연으로 재해로 오는 것이던, 이런 것든 저런 거든 간에 어려움 없이 평탄하게 잘 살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세상은 그렇지가 않은 것 같습니다. 내 잘못으로 인해 어려움을 당하기도 하고 또 다른 사람의 잘못으로 인해 어려움에 빠지고 힘들고 어려운 그 속에서 정말 눈물을 흘리며 고통스러워 할 때도 있고, 또 나라를 통해서 자연재해를 통해서 힘들고 어려운 삶은 이 땅에 사는 우리들에게 여전히 끊임없이 한 고개 넘으면 한 고개 끝없이 찾아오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힘들고 어려운 신음하는 눈물 흘리는 아픔을 견디지 못해서 정말 쓰러져 죽기를 바라는 엘리와 같은 심정을 가진 사람일지라도 하나님은 그들을 바라보시면서 그들이 다시 새 힘 얻기를 또 새 힘 주시기를 원하시는 것을 믿습니다. 아멘. 제가 힘들고 어려운 일들을 겪으면서 하나 이렇게 깨달은 것이 있다면, 내가 힘들고 어려워하는, 고통스러워하는 것보다, 그 아픈 마음보다 그것을 바라보시는 하나님이 더 마음이 안타깝고 아프신 것 같아요. 여러분들 그 마음을 이해하실 수 있겠습니까? 이해가 되시는 분, 내가 힘들고 어려울 때, 내가 고통스러울 때 그때보다, 아니 그 마음보다 하나님이 나를 바라보시면서 더 힘들어하시고 더 마음 아파 하실 거다, 이렇게 생각 드시는 분, 네, 한 두 분 계시네요.
저는 정말 하나님이 그러실 것 같아요. 그러면 하나님이 왜 아프지 않게 하시고 힘들지 않게 하시고 도와주셔서 이 땅을 평탄하게 잘 살아가게 도와주시면 되지 않나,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하나님은 우리에게 어려움과 슬픔과 괴로움을 통해서 더 하나님을 깊이 알기를 원하시고 또 그것들을 감당함으로 인해서 다른 또 사람들을 위로하고 긍휼히 여기고 그를 위해 기도할 수 있는, 사랑할 수 있는 마음을 우리에게 주시려고 그것을 겪게 하시는 줄 믿습니다. 아멘. 고통을 겪어보지 못한 사람은 그 고통을 알지 못해요. 배가 고프지 않은 사람은, 고파보지 않은 사람은 배고픈 사람의 심정을 알지 못합니다. 돈이 없어서 정말 절절절절 매고 정말 그 돈 때문에 고통을 겪어보지 못한 사람은 돈 없는 사람의 그 작은 그 얼마가 얼마나 소중하고 간절한지 알지 못해요. 하나님은 이 세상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이런저런 힘들고 어려운 과정 속에서 하나님을 의지하게 하시고 또 그 속에서 하나님을 사랑하게 하시고 또 같은 고통 속에 있는 사람들을 긍휼히 여길 수 있는 마음을 주시기 위한 그러한 주님의 사랑인 줄로 믿습니다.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애굽에서 당신에게 이른 말이 이것이 아니냐. 이르기를 우리를 내버려 두라. 우리가 애굽 사람을 섬길 것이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애굽 사람을 섬기는 것이 광야에서 죽는 것보다 낫겠노라.
예, 여러분들과 함께 봉독했던 그 말씀 앞에 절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 사람의 그 탄압 속에서 노예로 살다가 이제 자유민이 되어서 애굽을 탈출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조금만 가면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약속의 땅이 기다리고 있는데 지금 앞에 난관을 만났어요. 홍해라는 정말 사람으로서는 어떻게 할 수 없는 바다가 막혀 있고 뒤에서는 애굽 왕 바로가 도망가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죽이겠다고 강력한 군대를 보내서 뒤쫓아오고 있습니다. 얼마나 두려울까? 얼마나 모세가 원망스러울까? 그 모습이 바로 14장 12절의 말씀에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우리를 가만히 내버려뒀으면 죽진 않았을 거 아니냐. 일은 고되게 했을지 모르지만 그래도 죽지 않을 만큼 먹을 것 얻을 수 있었고 그래 살 수 있었는데 왜 우리를 이렇게 끌고 나와서 힘들게 만드느냐 하면서 모세를 향하여 원망하고 모세를 죽이려고까지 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은 힘들고 어려운 일을 만나면 어디를 바라보십니까? 하나님을 바라보십니까? 아니면 그 어려움을 바라보면서 좌절하고 포기하십니까? 저는 여러분들이 뒤를 돌아보지 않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네, 하나님은 절대로 하나님의 백성을, 하나님의 자녀를 죽도록 내버려 두시지 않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어떤 목사님께서 설교하시는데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하나님의 자녀인 내가 절대로 잘못되지 않을 거야. 하나님의 자녀인 내 자녀들이 절대로 잘못되지 않을 거야 하는 그런 마음가짐을 가지자고 안타까운 마음으로 성도들에게 호소하시더라고요.
사랑하는 용사 여러분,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끝까지 책임지실 것을 믿습니까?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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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아무리 힘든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 속에서 정말 죽을 것 같은, 다시는 일어서지 못할 것 같은 그 순간에도 하나님이 나를 버리신 것이 아니라 나를 바라보시고 나에게 새 힘을 공급해 주셔서 다시금 일어날 수 있도록 하시는 분이십니다. 아멘.
아멘.
그 목사님은 아마도 많은 성도들이 이제 입시가 발표했잖아요. 정시 점수가 나왔잖아요. 그죠? 떨어지는 학생들도 있고 뭐 좋은 점수 나온 학생들도 있고, 입시가 점수가 잘 안 나온 학생은 실망하고 낙심하고, 또 그것을 바라보는 부모들도 정말 안타까워하고 마음 아파하고, 어떤 사람은 또 절망하고, 한 번 시험 본 사람, 두 번 시험 본 사람, 세 번 시험 본 사람. 우리 조카는, 제 조카는 아니고 처조카인데, 시험 이제 5번째라고. 참 힘들고 어려운 삶을 살아가는 것 같아요. 그런 사람들에게 그 목사님이 말씀하시는 것 같아요. 절대로 하나님의 자녀가 잘못되지 않는다. 할렐루야. 하나님의 자녀인 내가, 나의 자식이 절대로 잘못되지 않는다. 그런 마음과 믿음으로 어떠한 위험 가운데에서도 어려움 가운데에서도 이겨낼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예. 그래야 예수 믿는, 하나님 믿는 이유가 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을 믿는데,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믿는데 힘들다고 어렵다고 세상을 다 포기하는 것처럼 눈물 흘리고 좌절하고 세상 사람과 똑같은 모습으로 살아간다면 예수 믿는 사람과 믿지 않는 사람의 차이가 없잖아요. 저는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끝까지 책임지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내가 대단한 믿음이 있어서 대단히 훌륭해서 하나님이 우리를 지켜주시고 보호해주시고 책임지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아멘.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나를 얻기 위해서 나의 모든 것을 주고 얻었다고 하셨잖아요. 여러분 찬양 불렀죠, 그죠? 가사 기억나십니까? 러브레터? 내 모든 것을 주어서 너를 얻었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세요. 여러분 한 사람의 생명을 얻기 위해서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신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기 생명을 버리시기까지 그 수난과 수고와 아픔과 고통을 겪으시면서 나를 살리셨는데 나를 버리실 하나님이 아니시죠. 아멘. 아멘.
아멘.
믿음으로 끝까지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모세도 두려웠어요. 사람들이 죽겠다고 아우성치지, 앞에는 바다가 있지, 뒤에는 애굽 군대 쫓아오지, 전차와 병거가 얼마나 무섭겠습니까? 네. 그러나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는 놀랍게도 홍해를 가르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마른 땅을 걷는 것 같이 건너게 하시고, 오늘 여러분들이 읽은 성경 말씀처럼 다시는 그 뒤쫓아오던 애굽 군사들을 보지 아니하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만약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뒤를 돌아보고 애굽으로 다시 돌아갔다면 절대로 하나님의 나라에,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했을 겁니다. 할렐루야.
아멘.
네. 여러분들도 믿음의 길을 걸어가면서 포기하고 하나님을 떠나고 하나님을 바라보지 않고 다시 세상으로 돌아간다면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약속의 땅으로 돌아갈 수 없습니다. 아무리 힘들어도 아무리 어려워도 하나님 나를 포기하지 않으신다 믿고 주님을 바라보면 주님이 행하시는 일을 보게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네, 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그 성들과 온 들과 성에 거주하는 모든 백성과 땅에 난 것을 다 업어 멸하시더라. 롯의 아내는 뒤를 돌아보았으므로 소금 기둥이 되었더라.
예. 여러분들이 너무나 잘 알고 있는 말씀이죠. 소돔, 하나님이 불로 멸하실 때에 그렇게 믿음도 훌륭하지 않은 것 같은 롯. 그렇지만 하나님은 그 롯을 긍휼히 여기시고 그의 가정을 구원하셨습니다. 아브라함을 통해서 그래도 롯은 자그마한 믿음이 있어서 해야 할 것과 하지 않을 것을 구별했습니다. 하나님의 사자들이 자기 집을 방문했을 때에 그들을 대접하기 원했고, 그 소돔 사람들이 하나님의 사자들을 조롱하고 못된 짓을 하려고 할 때에 그것을 막기 위해서 애썼습니다. 그것이 롯에게 있는 자그마한 믿음의 씨앗인 것 같았어요. 아, 하나님은 그렇게 훌륭하지 못한 믿음을 가진 롯일지라도 하나님의 자녀는 반드시 구원하시고 계십니다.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그 가족들을 구원하셨습니다. 그 불바다가 떨어지는 소돔 땅에서 나오게 하시고 새로운 삶을 살게 하셨는데, 도망쳐 나오다가 롯의 아내가 그 성을 바라봤습니다. 왜요? 두고 온 게 많았나 보죠? 아쉬웠나 보죠? 하나님은 뒤를 돌아보지 말라 그랬는데, 예. 롯의 아내는 뒤를 돌아보았으므로 소금 기둥이 되었더라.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믿음의 길을 걸어가시며 뒤돌아보는 그런 사람이 아니라 주님을 바라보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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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0년 동안 광야를 지날 때에 하나님은 언제나 함께 하셨습니다. 믿습니까?
아멘.
예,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진 가운데 항상 있었어요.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밤에는 불 기둥으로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데 두려워할 게 뭐가 있겠습니까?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은 언제나 주님을 바라보면, 하나님의 임재를 바라보면 마음 든든하게 하나님이 지켜주실 거야. 내게 먹을 것과 입을 것과 마실 것을 주실 거야. 이렇게 생각하지 못할 때가 많았어요. 주님을 바라보지 않고 주위를 둘러보니까 풀 한 포기 없는 메마른 광야거든요.
너무나 힘들고 어렵고 과연 이 땅에서 우리가 살아남을 수 있을까? 내 자녀들을 잘 키울 수 있을까? 우리 민족이 과연 이겨낼 수 있을까? 하나님을 바라보면, 주님을 바라보면 주님께서 우리에게 믿음을 주시는 줄 믿습니다.
아멘.
오늘 말씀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너희가 오늘 본 애굽 사람을 영원히 다시 보지 아니하리라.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니 너희는 가만히 있을지니라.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아멘.
예, 저는 이 말씀이 너무 좋습니다. 기도할 때마다 이 말씀을 붙잡고 또 그렇게 기도합니다. 하나님, 하나님이 행하시는 일을 보게 해 주시옵소서. 할렐루야.
아멘.
여러 가지 힘들고 어려운 일을 네 힘과 네 능력과 네 지혜로 헤쳐나가라, 이거 해라 저거 해라 하신다 그러면 정말 못할 거예요. 할 수 있는 능력이 없으니까. 그런데 하나님은 두려워하지 말고 하나님께서 너희를 위해서, 나를 위해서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이렇게 말씀. 아멘.
아멘.
네, 두렵고 힘든 일이 있습니까? 어려운 일이 있습니까? 기도하십시오. 그리고 하나님이 행하시는 일을 보십시오. 아멘.
아멘.
얼마나 신나요. 저는 기대가 됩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행하실 일을 보는 것. 예전 20, 30년 전 목회 시작할 때부터, 개척교회 할 때부터 늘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에 하나님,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일들을 보게 해주시옵소서 기도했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 기도를 들으시고 하나님의 행하신 놀라운 기적들을 보게 하셨습니다. 아멘.
아멘.
우리 새생명교회를 통해서도 하나님은 놀라운 기적을 행하실 줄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들을 통해서도, 여러분들의 삶의 앞에서도, 삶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을 보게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이 행하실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나를 위하여 싸우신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가만히 있으라. 가만히 있으라.
그러면 하나님이 나를 지키시고 나를 인도하시는 줄 믿습니다.
아멘.
그러니까 성경 읽고 그 말씀 속에서 하나님의 세미한 음성을 듣고 기도하면서 하늘의 문이 열리고 하늘에서 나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예배하면서 하나님과 하나님의 영광에 참여하고 그 속에서 하나님을 만남으로 위안을 얻고 위로를 얻는 우리 새생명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되실 줄 믿습니다. 어제 어떤 친구가 밤 12시가 넘었는데 카톡을 했어요. 굉장히 힘들고 어려웠나 봐요. 아니, 밤 12시가 넘었는데 왜 카톡일까? 혹시 핸드폰도 반납 안 하고 갖고 있다가 핸드폰 하는 거 아닌가 싶어가지고 걱정했는데 다행히 그렇진 않더라고요. 그런데 너무 힘들고 어려워서 저에게 카톡을 했는데 내가 그것을 볼 거라고 생각을 안 했대요. 아마도 그 친구에게는 제가 카톡을 받고 대답을 해준 그 상황이, 아, 하나님이 나의 마음을 알고 계시고 나를 보고 계시고 나를 도우시고 계시는구나, 이렇게 생각했을지도 모릅니다. 하나님을 바라보며 마음 아파하면서 기도하면서 하나님 앞에 했더니 갑자기 내 생각이 나서, 목사님 생각이 나서 카톡을 했다고. 그런데 목사님이 이 카톡을 받을 줄 몰랐다고. 하나님은 한 번도 우리를 버리신 적이 없고 또 실망시킨 적 없고 하나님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시는 분인 줄 믿습니다.
아멘.
예, 하나님은 홍해만 가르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요단강에 발을 내딛자마자 요단을 건너게 하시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여리고성을 돌 때에 견고하고 큰 성인 여리고성을 무너뜨리고 여리고 땅을 차지하게 하셨습니다. 할렐루야. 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한 게 아니라 하나님이 하신 거예요. 여러분들 삶 속에서 하나님이 일하시도록 기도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 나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